방, 티비 방종민입니다. 제가 오늘은 클래시 로얄 할 건데, 클래시 로얄 들어가면
우리 젠가 보드게임 하자. 우리 보드게임 하자.
클래시 로얄 들어가죠.
알았어.
제가 클래시 로얄 들어갔습니다. 클래시 로얄 들어가고 그 다음 소리 좀 높여주고 소리 높여주고.
가위바위보! 예! 내가 이겼다! 나 먼저 할게.
자, 일단은 제가 지금 전수는 이천육백팔십구 점.
나 한 장 뽑았어.
자, 그러면 제 부계정으로 넘어가, 제 크로클로 넘어가 볼까요?
한번 갈게. 뒤에는 내려가는 거 아니야?
참고로 음, 이 대이 드래프트 더블 엘리서 메가나이트 도전이 나왔습니다. 거기서 메가나이트를 얻을 수 있는데 제가 지금 하고 있고요. 크로클 들어가고요. 자, 클래시 오브 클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알게.
자, 클래시 오브 클랜 들어가고요.
어, 조심해.
자, 이렇게 뜹니다. 자, 팩, 저는 페카가 제일 나, 저는 페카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페카가. 아니, 페카는 멍청해 보이는데 왜 이렇게 멋있냐? 근데 페카 여자입니다.
야, 내 쏘다.
페카 여자예요.
이러면 내가 집을 만들 거야.
그래서 안 좋아합니다, 이제.
진짜 좋은 방법인데?
바바리안은 뇌가 없는 것 같아요. 자이언트 너무 커서 거인병. 법사가 제일 멋있는 것 같습니다.
어?
호그라이더 못생김.
갈아줄게요. 기다려봐요.
못생김 주의죠.
양하나 곰돌이 하나.
자, 지금 불러오는 중 되고 있고요.
양양이 하나, 양양이 하나, 양양이 하나, 양양이 하나, 양양이 하나,
자자자, 빨리 되고 있습니다. 자, 됐고요. 오랜만에 클래시 오브 클랜 영상 한 번도 안 올려봤는데
양양이 하나, 곰돌이 하나, 양양이 하나,
제가 장인기지 말고 여기는 진짜 못하거든요.
양양이 하나, 곰돌이 하나, 양양이 하나, 곰돌이 하나.
자, 일단은
셋, 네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일단 중단하고
열둘, 열셋,
좀비 트랩이 지금 왜 이럽니까?
열넷, 열넷, 열다섯.
그러면 원래 엘렉스가 오는군요.
하나, 둘, 둘,
할 수 없지.
셋, 넷, 서른 다섯, 서른 여섯, 서른 여섯, 마지막!
공격 들어갑시다. 엘렉스 좀 털어주고. 이 정도 되나? 아니에요. 이런, 이거 박격포 있어서 안 됩니다.
해요.
제가 근데 박격포가 있긴 있는데, 아, 지금 어떡하니?
내 집을 만들어야지.
일단 고버마을부터 털어봅시다.
내 집 넓게.
털려줘요, 잘. 쌤만이 좀 많이 털어볼까? 쌤만이 좀 많이 털어봅시다. 아, 진짜 이건 좀 심했다.
이렇게 다섯 개를 했으면 들어가세요.
일단 뭐 상대를 한번 찾아봐야겠죠, 뭐.
이렇게 하세요.
다음 거 박격포가 다 일일이 있어서. 어? 이 사람 못하네? 안 털까? 털어볼까? 뭐뭐? 꿀이 생각보다 많아요, 내가.
나 넓다. 나 들어야지. 템도 엄청 넓어.
자, 아,
이렇게. 짠. 이제 신발장.
엘렉스부터 텁시다. 엘렉스 엄청 많이 털었죠. 또 털고, 이것도 털고, 이것도 털고.
엄마!
딴따라란
야,
엄마 다녀오셨어요.
야,
두둔
어, 화장실, 야, 문 좀 닫아봐.
난 여기서 이렇게 자는 거지.
우리 미남 그 바지로 가게?
띠꺼덕.
어?
그냥 바로 가.
제가 이기고 있는 상태인데
아, 아, 힘들어.
이미 카톡 왔는데.
응,
아, 장인기지가 죽였었구나.
알겠어. 근데 따라하는 거 별로.
어, 잠깐만. 아, 장인기지가 여기 하나 더. 뭐 장인기지 있어도 뭐 상관없어.
응, 응.
돈도르돈도르돈 도로도로도로도로도로도로도로도로. 제가 지금 많은 상태를. 자, 이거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줄까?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합니다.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해요.
아, 머리 좀 자르러 가야겠다. 종민이!
에? 저는 러닝센터를 갔다 왔는데 방사는 안 갔다 왔어요.
그 서연이는 내일 두 배로 해야 돼. 야, 이걸로 대충 빨리 먹고 가자.
네.
야시장이야? 나 엄마 곁에 꼭 붙어갈래요.
무서운 사람 이제 없어.
아니야.
있을 리가 있냐? 근데 더?
엄마 세상에. 그럼 다시 뛰세요.
민아, 너 안 갈 거지?
응, 안 갈래.
가세요.
어?
아, 힘들다.
애들 데리고 갔다 올게, 그럼. 이 오줌이나 좀 닦아라.
어디, 오줌 닦았어.
아, 여기 그대로 있구만.
지금 쌌나 보다.
빨리 빨리 닦아. 지금 시간대가 진도 그래, 집이.
야, 거기 가서 미니 족발 이런 거 사오지.
어?
족발, 미니 족발.
미니
그 머리띠는 또 뭐냐?
좋습니다.
머리띠가 미역 언니가
그러면 저 끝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